피난길이냐고요.
죽겠어.
없어요. 저 짜증. 알지? 이 찍는 게 맞나 싶어.
바로 우리로 보내줘. 어, 내가 봐.
가방 챙겨.
칠미치.
드링크 좀 비싸네요.
리필 뭐냐?
리필 계속 되나봐. 화장실 없어서 화장실이 없어서 좀 그런데.
어, 스테이크다.
이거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오케이. Dips? 아니야.
야, no dips?
아, 너무, 너무 나 유혹하는데?
No dips? 어. 거의.
케첩 주겠지? 설마 안 주겠어?
근데 이거 위에 돼 있어, 칠리 치즈 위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결제할게요.
네. 양파 냄새 나요.
나잖아.
Ihre nächsten Anschlüsse R E eins nach Neustadt am Rübenberge.
거짓, 거짓 영상 좀 찍어야겠다. 뭘 찍어야 되지? 이 난리를 어떻게 찍지?
나 다이 비싼 찍어줄게.
내렸어? 아, 입 벌리고 자셔?
자는데. 고개를 어,
아프겠다.
내가 이렇게 일어나잖아?
어.
그럼 너 얼굴 이렇게 열받. 근데 그 사람이 잘
아, 누가 보면 엄청난 쾌적열차인 줄 알겠지? <laughs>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무도 모르겠지?
여유롭다.
어. 도대체 기차를 몇 개 타시는 거예요? 아, 너무 웃겨. 아는 애야?
뭐, 누구셔?
아, 저 너무 웃겨.
나 좋아하나?
아, 저 너무 웃겨.
지금 난간 봉차 네덜란드어로 해야 돼.
어? 그렇게까지 많은 정보 입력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어디야?
오,
뒤로 가야겠다, 야. 어.
아, 여기 A네?
어, A, 저기, 우리 저 끝에까지 가야 돼.
야, 사람들, 사람들 몰라, 지금. 사람들 몰라. 우리 끝으로 가야겠다.
알고 보면 그냥 일 등석 사람들 아니야? <laughs> 사람들 모르는 거 아니고?
사람들 몰라, 몰라.
<laughs> 사람들 일 등석이라서 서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여기, 이거 먼저 사람 없잖아.
여기서? 그래. 그래, 그래. 비록 지금 화장실 가고 싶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을 사자. 나 생각난다. 나 저번에 암스, 뭐지, 그, 나 한국 공항 파업해서 암스까지 가서 탔.
Danke. 휴휴. 안심. 안 먹어. 난 저거 먹어.
우리, 우리, 야, 그래도 우리가 탄 거보다 아니다. 말 아낄게.
야, 우리 저 중에 한 명이었어.
우리 거 맞아? 저희 자전거인 척하고 있거든요. <laughs> 나쁘지 않아? 자전거인 척. 아, 자전거도 번호로 재야지. 이 좌석도 부킹해야 되는 거.
사람들 저기 옷 걸어놨다.
어. 이 좌석 부킹해야 되는 거 아니?
야, 부킹해야 돼? 쫓겨나는 거 아니야?
체크인하면 돼? 여기?
야, 부킹 안 돼. 저기. 저거 이거.
이렇게 타는 게 맞나?
자전거서.
캐리어 망가진 거 아니야?
사람들은 이렇게 앉아서 가는데
앉아서 확인하고 있어. 내 캐리어 망가진 거 아니야?
너 비싼 거야?
아유, 응.
이문 부러워요.
응.
살거.
응. 아니, 진짜.
독일이랑 다르다.
진짜 다르다. 씨, 짜증나네. 어.
우리 추억이 가득한 자리잖아. 여기에 사람이 앉았었다고요? 여기에 사람이 앉았었다고요? 여기에 사람이 앉았었다고요? 어머. 일단 내려가면 되겠지? 어. 어? 갔다. 가야지 뭐.
칠 분 뒤에 오니까 한 오 분 뒤에 쿠키
칠 분? 아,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저 까먹을까?
어쩌겠어요. 어, 여기야?
아, 저 십팔 번.
오케이.
이거 뭔가요?
아, 너무 추워. <laughs> 너무 추워.
마차 쿠키예요.
아, 너무 추워. 음. 솔직히 나는 함부르크에 사갈 수준이야.
인정. 이거는 선물로 줘도 돼.
음. 대신에 일정 부유 적혔으면 좋.
가격, 가격 지우고 줘야 돼.
음. 그러니까 이제 약간 우리 그때 월마트에서 먹던 호두파이 느낌. 어머. 괜찮아?
쿠키 하고
네. 바로 나가보자. 화장실 갔다가.
바로 그냥 그러니까 바로 가자.
미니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빨간. 아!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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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휴! 힘들어매. 왓츠앱으로 전화해볼래?
아니, 에어비앤비로 전화했어?
어. 삼 일 그 번호로 전화했는데.
오케이.
팔 층 빡빡해.
이거 제가 이거
아, 너무 당황해서 못 찍었는데 지혜에서 찍어줄래?
나, 나 집 찍고 있어. 이제 룸 투어.
아, 좀 가셨으면 좋겠어.
여기 계신데.
아니, 저 어머니는.
자, 여기 들어오면 끝.
아니, 거짓말. 얼마라고?
에이.
생각하지 말자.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죄송한데 여기 잡아 안 잡으면 뒤져요.
여기는 술
살짝 살짝 봐. 지은이 너. 지은이 너. 하이네켄이야? 여기 하이네켄 그건가?
어. 너 가봤지?
안 가봤어.
어? 진짜?
어, 왜 나 맥주 싫어 인간이라.
아,
왜 우리가 걷는 거리는 지저분할까요? 분명 예쁜 거리 걸어왔는데.
일단 사람도 많았는데.
<laughs> 다른 나라 같아.
사람 진짜 많아. 이렇게 다닐 수가 있나?
어,
다른 거겠지.
사람 많다.
좀 더 빈티지인 것 같아.
빈티지에서 사셨나봐.
알바니아에서 나? 리노트.
Not.
이거 뭐야? 오케이.
니 그거라서 그래.
뭐?
어른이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일 일차 완료. 알지? 이제 내일은 개바빠요.
사실 벌써 일 차 시작했어.
네, 일 일차. 뭐지 뭐지 뭐지. Miracle morning 시작!